안녕하세요. 셰프진입니다. 저 <clears throat> 축구 몇 경기 있고 농구가 있습니다. 저 거의 이제 경기가 없을 것 같은데 저 승패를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네이메헌 대 발베크입니다. 일구이 삼삼공 삼이공 이거는 네이메헌 승으로 봅니다. 자, 아탈란타 대 인터밀란 경기입니다. 이구공 삼이오 이공칠 이 경기는 아탈란타 프렌승으로 보고, 아, 이 파리 생제르맹 경기는 안 하겠습니다. 일공오. 자, 헤이레벤 대 캄비르 경기입니다. 일육육 삼육오 삼팔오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헤이레벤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흐로닝언 대 시타르트 경기입니다. 일팔구 삼사공 삼이공 이 경기는 흐로닝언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브라이튼 대 에스턴빌라 경기입니다. 일칠공 삼사공 삼구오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브라이튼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몬차 대 살레니타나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몬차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이에스 로마 대 토리노 경기입니다. 일칠이 삼이오 사공오 이 경기는 토리노 프렌승으로 보고 무가능성이 있다고 보겠습니다. 자, 엘라스 베로나 대 스페치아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베로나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브레스트 대 트루아 경기입니다. 일구사 삼사공 삼공오 배당을 받았습니다. 트루아 프렌승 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릴 대 앙제 경기입니다. 일이육 사육오 칠팔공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릴 승으로 보도록 할게요. 자, 몽펠리에 대 랭스 경기입니다. 이이사 삼삼오 이오오 배당을 받습니다. 이 경기는 랭스, 랭스 프렌승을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. 자, 낭트 대 아작시오 경기입니다. 일팔사 삼일오 삼육오 이 경기는 낭트, 낭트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인츠 대 프랑크푸르트 경기입니다. 이팔오 삼삼오 이공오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마인츠, 마인츠 프렌승의 역배까지 한번 볼게요. 자, 페예노르트 대, 이거 안 하겠습니다. 승패, 배당이. 자, 요르단 대 뉴질랜드 경기입니다. 일구육 일육삼 일칠오 일팔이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요르단 프렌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트라스부르 대 어, 스트라스부르 대 로리앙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일구팔 삼삼오 삼공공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로리앙 프렌승 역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풀럼 대 맨유 경기입니다. 삼오공 삼사 삼오오 일칠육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맨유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프라이부르크 대 유니언 베를린 경기입니다. 일팔팔 삼일오 삼오공 배당을 받았습니다. 프라이부르크 승으로 조심스럽게 봅니다. 자, 에이씨 밀란 대 피오렌티나 경기입니다. 일오구 삼오오 사사오 이 경기는 에이씨 밀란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뉴욕 닉스 대 오클라호마 경기입니다. 일삼사 그리고 이육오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오클라호마 프렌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잘못됐나? 음, 어, 왜 이러지? 아, 미국 농구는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잠못 기입이 돼가지고 어, 다 뒤죽박죽한데 어, 괜찮아 보이는 경기는 솔직히 베네수엘라, 유타, 그리고 골든스테이트. 그 베네수엘라랑 유타 경기는 조금 역배 예상이 되기 때문에 좀, 좀 크게 한번 가보려고. 나머지 경기들은 혹시 시간 되면 제가 다시 해드릴게요. 왜냐면 주말에 일요일에는 보통 이거 안 하는데 오늘은 좀 시간이 남아서 했습니다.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